안녕하십니까? 구찬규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그리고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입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십오 절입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아멘. 이 잠언 이십이 장은 삼십 가지 지혜 혹은 삼십 가지 격언, 격언이라고 불리는 장이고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룹니다. 저는 크게 세 가지 주제를 다룬다고 보는데, 첫 번째로는 이 재물에 관한 원칙, 재물에 관한 지식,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겸손함과 거만함, 마지막으로 죄악에 관한 훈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훈육을 주제로, 훈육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을 보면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혀 있다고 돼 있죠. 사람은 날 때부터 죄인으로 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려서부터 두 가지 길이 제시되죠. 겸손한 길, 교만한 길, 성실한 길, 게으른 길, 어려운 길, 쉬운 길. 어려서부터 이 두 가지가 제시돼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어떤 길이 옳은 길인지, 어떤 길이 악한 길인지조차, 이 길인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특히 훈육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알 수조차 없습니다. 삼 절에 나와 있듯이 우리가 배우지 못하면 재앙을 보고도 나가서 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서른 가지나 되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격언을 우리에게 줍니다. 예를 들어서 기왕이면 부지런하여 돈을 많이 벌어라. 게으르면 가난해진다. 돈을, 돈을 벌 때는 정직하게 벌어라. 돈을 꾸지 말고 빌려주라. 가난한 자를 귀히 여겨라. 여겨라. 얼마나 실제적입니까? 그러나 이러한 격언, 훈육은 단순히 도덕적이거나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격언들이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이유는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사 절을 보면요. 여호와의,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생명이 끝에 있어요. 잘 보면 솔로몬은 이 중요한 단어를 뒤에 배치하고 있거든요. 일 절도 보시면 재물보단 명예, 은금보단 은총. 이 은총이라는 단어는 은혜예요. 중요한 것은 뒤에 배치하고 있죠. 그리고 오 절에는 패역한 자의 길에는, 속이는 자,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영혼, 영혼이 뒤에 있고 육 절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제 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삶, 어, 삶의 질, 우리가 젊었을 때, 살아있을 때 누리는 것들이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더욱 중요한 것은 은총이자 생명이고, 이 늙었을 때, 죽음 앞에 있을 때, 그때 서 있는 그 길이 더 중요하다 이거죠. 네. 그리고 솔로몬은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솔로몬은 우리가 노년에 서 있을 그 길은, 노년에 서 있을 그 길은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어떤 길에 있었느냐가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그걸 말해, 말해요. 제가 그, 지난 금요일에 설교했는데 누군가 오랫동안 예수 안 믿고 자기가 오랫동안 옳다고 어, 뭔가 믿어왔으면은 그거 정말 무너뜨리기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견고해져서 무너뜨리기 어렵습니다. 사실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솔로몬은 얘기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 육 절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어렸을 때 가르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직역하면요, 이런 말입니다. 육 절을 직역하면 그 아이를 그의 길 입구에 바쳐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가르치란 말 하나크는 원래는 좁히다라는 뜻인데 이 말의 용례를 살펴보면 봉헌하다, 바치란, 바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요. 그래도 오늘, 그래서 오늘도 의도치 않게 어제와 같은 메시지로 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자녀들을 바른 길에, 십자가의 도에 바치시기 바랍니다. 어렸을 때 그 길에 서게 하는 우리 부모님들과 또 우리 교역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오늘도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고요. 또 이어서 어, 담임 목사님과 저와 장성욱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르치는 자들이 먼저 바른 길에 서게 하옵소서. 항상 겸손케 하시어 그 길을 분간하게 하옵소서. 아이들에게 채찍질을 아끼지 않는 지혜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